안녕하세요. 해울의 지리삶 해울입니다. 오늘 삶의 숲에 모신 손님은 멀리 서울에서 오신 최성호 성류님입니다. 오늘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성남에 있고요. 회사는 안양에 있는 제이씨코리아, 많은 분들이 이제 데싱디바로 알고 있는 그 네일아트 회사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무슨 일을 하고 계시나요?
보안 파트하고 그 소방 안전관리 쪽하고 시설관리 쪽에 그쪽에 관해서 지금 맡아서 업무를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주 업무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주 업무에 대해서 설명 한번 자세히 부탁드려 볼게요.
저는 이제 보안 쪽에 제일 많이 비중을 싣는데, 회사에 보면은 많은 각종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저희 회사의 장비가 아마 CCTV가 가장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24시간 회사가 공장이 거의 돌아가는 경험이 많기 때문에 화재 위험을 일단 저희가 감지를 해야 되고, 모든 게 녹화가 되어 있어야지만이 그 문제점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 게 제일 첫 번째이고, VIP 쪽 오셨을 때 고객에 대한 그 대응 업무와 그리고 VIP 의전 업무 여러 가지를 맡아서 책임지고 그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안전이 매우 우선적인 것 같은데 오늘 지금 빗소리도 너무 아름답게 들리거든요. 혹시 비 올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저희 회사는 대리석으로 돼 있기 때문에요.
예.
비가 오면 일단 미끄럽고요.
예.
그리고 겨울에도 눈이 오면 그 대리석이 미끄럽기 때문에 로비에다가 카페트를 쭉 다 깔아 놓습니다.
예.
이거는 방문객들도 미끄러질 수 있는 그 안전사고의 유의이기 때문에 저희 그 대표님께서도 항상 출근하시면은 제일 먼저 신경 쓰는 게 그쪽 부분인데, 안전사고에 대해서는 안 일어나게끔 저희가 최대한으로 그걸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내가 맡은 일은 그렇지만 회사 자체에서는 지금 인조 네일 이 팀을 구성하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 어느 국가에서 사실은 제일 인기가 많을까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도 상황이 보면은 미국에서 가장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많이 알려지면서 지금 현재 더 업그레이드된 상품을 지금 개발 중으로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혹시 회사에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만 혹시나 어떤 사고 방지라든지 이런 나만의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있으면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요?
회사가 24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화재에 대해서 제일 민감한 부분이 제일 첫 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조금 안전상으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거고요. 그 엘리베이터 그 안에도 이제 CCTV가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저희 회사는 그 화물 엘리베이터 쪽이나 그쪽 사람 타는 그 엘리베이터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그 CCTV를 아직 안 달아갖고 그거를 몇 번을 얘기를 했는데 아직 진행이 안 된 부분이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만 좀 보강을 한다면 저희 회사는 아마 뭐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한 99.9%는 걱정 없을 정도로 그만큼 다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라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하시면서 혹시 가장 힘들었던 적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환경미화 아주머니들이 한 새벽 5시 반이나 5시쯤에 출근을 하시는데, 캡스가 작동이 되면 그분은 작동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좀 같이 그분에 맞춰서 출근 시간보다 고정적으로 매일 뭐 좀 일찍 출근해야 되는 거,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혹시 제일 먼저 출근하고 제일 늦게 퇴근한 건 아니시고요?
아유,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laughs> 그건 아니고.
<laughs> 예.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우리 회사가 좋은 이유.
다른 데는 왜 그 회사 카드를 내고 뭐 싸게 이렇게 갖고 가는 방식이었는데, 저희 회사는 그게 없이 카페테리아도 따로 운영을 해서 직원들이 마음껏 먹을 수 있게끔, 독서도 책이 매번 구비가 되어 있어서 직원들이 그걸 이용해서 볼 수 있고, 안마를 언제든지 가서 쉬는 시간에 가서 안마방에서 안마를 자동으로 받을 수 있게끔 돼 있고, 피트니스 센터 뭐 예전에 지금 코로나 오기 전에는 강사분들이 오셔서 트레이너 하다시피 운동도 했었고, 그리고 또 요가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요가 선생님들이 오셔서 이 운동도 많이 했었고, 일단 저희 회사는 사장님이 그 직원들에 대한 복지만큼 정말 저는 이렇게 신경 쓰는 회사를 처음 봤고, 기존에 있던 회사도 다녔고 뭐 여러 군데를 다녀봤지만 이런 회사는 대한민국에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좋다고 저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거 멋내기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여인들이 네일아트는. 근데 무엇보다는 오히려 더 건강을 더 중요시 여기면서 내적인 면과 외적인 면을 같이 추구하는 것 같아서 들어보니까 굉장히 뿌듯합니다, 제가 대신. 사실은 지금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이렇게 요양 겸 지리산 함양자락으로 오신 거잖아요.
네.
혹시 휴가를 냈는지 아니면 그만두고 내려오셨는지. 예.
제가 올해부터 이제 병원을 갔는데 몸에 에너지가 안 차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서 왜 그럴까요? 계속 물어보니까 피로가 너무 누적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거기서 이제 병원에서 처방해 주는 약을 다 먹어도 이제 안 되니까 이제 나중에는 이제 한 석 달 정도 쉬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지금 대에 한번 쉬어주면 그 노후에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의사분께서 하시길래 그걸 한참 생각하다가 제가 뭐 석 달만 쉰다고 얘기할 수는 없고, 그래서 저희 팀장님한테 뭐 일단은 그만둬야겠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러다 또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가게 됐냐고 말씀을 또 해주시면서 격려차 뭐 또 이렇게 몸보신 하라고 하면서 또 금일봉도 이렇게 주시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 대표님은 정말 본받을 게 저희는 정말 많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살면서 이제 잠시 쉬어가는 것 같아 보니까 몸이 아픈 브레이크를 딱 한번 걸은 것도 지리산 공기 좋은 곳에 와서 몸이 좋아질 것 같고요. 지금까지 회사를 다니면서 기억나는 에피소드나 아니면은 또 특별히 가장 소중한 것이나 그런 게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시죠.
에피소드라고 해야 될까? 안전사고가 한번 날 뻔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이게 제가 이제 소방관리자로 임명된 해였을 거예요. 그때 이제 저희 그 사무실에 이제 전기 그 스토커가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에다 이제 서류 문서를 놨는데 그게 이제 발화 시점이 돼 갖고 거기서 이제 화재가 한번 발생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어서 다행히 저희 직원분들이 그 소화기를 갖고 껐고, 저희는 그때 또 그 발화 시점을 보려고 이제 CCTV를 돌려서 봤었는데, 그게 이제 그 전기 스토브에 이게 문서를 놓다 보니까 이게 자동으로 이게 돌아간 거예요. 그래갖고 그게 이제 화재가 될 뻔 했었던 그런 일이 좀 있었는데, 그런 안전사고 하나하나가 정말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혹시 그러면 그런 문서가 만약에 안전사고 위협으로 일어났다면 그거는 새로 시작하려 할 것 같으면 엄청난 피해가 있는가요?
그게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되면 소방서에서 출동을 하게 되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왜 이게 문제점이 있는지 또 이제 관리자, 책임자 이제 문책 들어가고 또 여러 개가 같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적고 크고를 떠나서 내가 꼭 이것만은 지킨다, 이것만은 양보할 수 없다 하는 게 있다면 혹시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회사 생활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근태만큼은 꼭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습관, 아침에 일어나는 습관이 있죠.
네.
그러니까 뭐 규칙에 어긋나지 않고 제가 그냥 그대로 가는 그 습관이 있어서 그거를 고쳐야 <laughs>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제 자신도 꼭 헤맬 때가 있는데, 그러한 습관들, 제가 정해놓은 규칙은 절대 안 벗어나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소리를 들을 때는 개인적으로는 그게 성공의 법칙 같거든요. 저도 그거 매우 중요히 여기고 요즘 세상에 너무 편안주의로 이렇게 가는 것이 많잖아요, 사실은. 그런 규칙, 규율이 성공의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꼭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걸 못해서 후회가 되는 게 있다면 혹시 뭐가 있나요?
자식을 하나 가끔 낳고 싶다는 생각을 근래에 좀 들었었는데요.
네.
젊은 날에 나는 왜 자식을 안 낳았을까? 다 내 나이 땐 사람들 보면 대학생이고 고등학생이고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아마 근데 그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때는 내가 애를 낳을 수 있을까? <laughs> 결혼을 할 수 있을까?
또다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남성분들은 또 작게는 이 남자애기 데리고 목욕탕 가는 게 제일 부럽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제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 제가 또 옆에 들으면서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또 더 큰 생각, 더 큰 뜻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멀리 이 함양까지 휴양차 오셨는데 꼭 건강 110% 되찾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꼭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제2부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